원목사와 성경읽기 잠언 삼십 장입니다. 오늘도 함께 귀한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잠언 삼십 장 함께 읽겠습니다. 잠언 삼십 장은 아굴의 잠언입니다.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드엘 곧 이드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여러분, 잠언 삼십 장은 특별히 솔로몬의 잠언이 아니라 아굴의 잠언이라는 표제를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잠언 삼십 장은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한 삶이 어떤 삶인가 하는 것을 전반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반부는 여러 가지 많은 우리가 생각하면 참 미물 같은 그런 곤충 그런 것들을 통해서, 동물을 통해서 어떤 지혜가 있는가 하는 것을 또 우리가 가르쳐 주기도 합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볼까요? 자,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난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한 자를 아는 지식이 없었거니와 하늘에서 올라갔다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를 너는 아느냐. 하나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넌 그의 말씀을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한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내가 두 가지 일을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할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이 잠언 삼십 장은 아굴의 잠언인데 전반부 어, 보통 구 절까지 우리 좀 제가 좀 우리 같이 읽었던 여기까지를 보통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한 삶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여러분, 자, 나는 다른 사람의 짐승이라 내가 총명 보지 못하고 지혜를 배우지 못했다. 근데 왜 그런가? 거룩한 자를 아는 지식이 없다. 여러분, 우리가 잠언을 처음 시작할 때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지혜와 지식의 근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이게 잠언을 시작했던 첫 요약이 주제거든요. 그러니까 잠언 삼십 장까지 오면서 하나님을 왜 이 아굴의 잠언에서 난 총명이 없다, 지식이 없다, 뭐 지혜 없다 말하는가? 하나님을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계시를 받지 아니하면, 다시 말하면 아버지 말씀의 계시를 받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은 불가능하죠. 이런 느낌이거든요. 하늘에 올라갔다 내려온 자가 누구며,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며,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며, 땅의 모든 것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 이름이 무엇인지, 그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를 너는 아느냐. 우주 만물을 보고 하나님의 섭리를 보고 자연의 그 오묘함을 보면서 야, 이것들을 아는 것이 누군가, 정말 너 아느냐? 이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이 자연의 신비로움, 또 자연에 대한 경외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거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 참 아이러니 아닙니까? 아마 산을 좋아하는 사람, 히말라야 그런 산맥, 그런 산을 올라가려면 여러분 반드시 그들은 미신을 믿는 사람들은 제사를 지내죠. 왜? 산이 허락해야 된다고, 산이 자기들의 입산을 허락해야 된다고 해야, 그, 그렇게 허락해야 자기들이 그 산을 정복할 수 있다고 믿으니까. 그래서 아주 산신제를 드리거든요. 근데 참 얼마나 우습습니까? 그 산을 만드신 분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란 사실은 그런 꿈에도 모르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그렇죠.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 말씀을 다 순종하여 하나님은 그를 의지한 자의 방편이라. 하나님 말씀이 다 순종함을 믿고 살아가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말씀에 의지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경고 하나를 주죠. 무슨 경고입니까? 넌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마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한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의 제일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은 더하지 마라. 재앙을 더할 것이요 덜하지 마라. 하나님의 놀란 축복의 모든 것을 너에게 제거해 버릴 거다. 여러분, 하나님은 아버지 약속의 말씀 천백팔십구 장 진리의 생명의 말씀인 성경을 인간이 함부로 덧붙이거나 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한번 오래전이죠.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아니 왜 중복된 게 많은데 이렇게 복잡하게 그 길어야 되는가? 그래서 다이제스트 성경이라는 그 성경을 만들면서 그 사복음서에 그냥 중첩된 걸 다 빼버렸거든요. 근데 이게 성경입니까? 사실 사복음서는 한 말을 또 한 생각을 또 기록한 거지만 그 모든 말씀마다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말씀 말씀 속에 우리 하나님을 깊이 들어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더하면 안 됩니다. 또 덜해서도 안 됩니다. 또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두 가지를 주께 구하였으니 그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소서. 여러분, 죽기 전에 구할 두 가지 기도 제목. 첫 번째, 헛된 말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소서. 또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하지 마옵소서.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게 하옵소서. 왜 그렇습니까? 배불러 삶을 모른다 할까 두렵고 가난하고 도우시라 해서 하늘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라. 여러분, 이 아굴의 잠언 속에 참 중요한 키 하나가 있는데 우리가 정말 우리가 죽기 전에 구하여야 할 기도의 제목 두 가지입니다. 그 하나가 뭡니까? 헛된 말, 거짓말을 멀리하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의 가장 허망하고 비참한 것은 거짓된 인생을 살아가는, 헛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말은 자기 사람 속에 있는 걸 내뱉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헛된 말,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인생의 모습 뭘까요? 헛된 것, 거짓된 인생입니다. 그런 인생은 살면 안 되죠. 그래서 아굴은 내가 주께 두 가지를 구하겠습니다. 첫 번째, 헛된 말, 거짓된 말을 내게서 제하여 주옵소서. 또 뭐라고 말합니까? 여러분, 나를 부하게도 가난하게도 마옵소서. 왜? 부하면은 배불러서 주님을 모른다고 교만할까 두렵고, 가난하면은 혹시 내가 궁핍함으로 도둑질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갈까 두려운 것. 어쩌면 정말 우리가 마지막 인생 끝까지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것, 굉장히 하나님의 이름을 존중히 여기며 그 이름에 영광 돌리는 것 굉장히 중요한 우리 인생의 삶의 모습입니다. 또 뭐라고 말합니까?
너는 종을 그의 상전에서 비방하지 말라. 그가 너를 저주하겠고 너는 죄책을 당할까 두려우니라. 아비를 저주하며 어미를 축복하지 않는 무리가 있느니라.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도 자기의 더러운 것을 씻지 아니한 무리가 있느니라. 눈이 심히 높으며 눈꺼풀이 높이 들린 무리가 있느니라. 앞니는 창검 같고 어미도 군도 같아서 가난한 자의 땅을 삼키며 궁피한 자를 사람 중에서 삼키는 무리가 있느니라. 여러분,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뭘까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중요한 기본적인, 그러니까 인간으로서 하여야 할 기본적인 것들을 해당한 사람이 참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 뭐라고 말합니까? 종이 상전 비방하는 것. 여러분, 종이 상전 비방하는 건 이건 어긋난 거잖아요. 질서가 어긋난 거. 이거 하지 마라. 또 뭐라고 말합니까? 아비 저주하고 어미를 축복하지 않은 무리. 이것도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인간으로서 살아가려면 기본적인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어긋나는 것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또 뭐라고 말합니까? <laughs> 이렇게 말합니다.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 자기의 더러움을 씻지 아니하는 무리. 아니, 자기를 돌아보지 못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뿐이 아니죠. 여러분, 앞니는 창검 같고 어김은 군도 같아서 가난 자를 땅에서 삼키고 궁피한 사람들에게 삼키는 무리가 있다. 아, 참. 가장 못된 무리 중에 하나가 바로 어렵고 힘든 자를 삼키는 갑질하는 아주 못된 무리죠. 이건 지금 사회도 용납하지 않으면서 우리가 오늘 기초적인 기본적인 우리 삶의 자세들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뭐라고 말합니까? 거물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다오 하느니라. 족한 줄 알지 못하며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것들이 서넛이 있나니 그 스올과 아이 베지 못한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불이라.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를 순종한 이를 싫어한 자들의 눈은 골짜기 사막에 쪼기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내가 심히 기이하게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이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와 독수리 자취와 반석 위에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와 여자가 함께한 자취며 음녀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시청하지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느니라. 세상을 진동시키며 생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을 배부른 것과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의 수모를 이은 것이라. 땅이 작고도 지혜로운 것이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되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약한 종이로 돼 집을 바위 사이에 치는 사반과 임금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다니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 만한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라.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이 서시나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도 물러가지 아니한 사자와 사냥개와 숫소와 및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만일 네가 미련한 스스로 높은 자였거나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대저 젖을 저으면 엉긴 젖이 되고 코를 비트면 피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나느니라. 여러분, 이 잠언 삼십 장 하반부에는 정말 곤충, 미물 같은 것들을 끄집어내면서 아, 이런, 이런 기이한 점, 이런 신기한 점, 이런 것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 성경에 거머리, 거머리의 두 딸은 다오, 다오, 다오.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족한 것을 알지 못하고 족하다 하지 않은 것들, 음부. <laughs> 아무리 지옥 간 사람마도 족하다 하지 않거든요. 아이 베지 못한 태, 물로 채울 수 없는 땅, 족하다 하지 않은 불, 이런 것들. 정말 여러분, 정말 참 만족하는 삶이 얼마나 아름답고 귀한 것인지. 그리고 저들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말하는 우리 인생은 만족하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난 자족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은 만족하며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불만족해서 다오다오하는 거머리 두 딸처럼 그렇게 족하여 족하지 못한 느낌으로 살아가는 인생입니까? 우리 인간은 어떻게 자기 인생 살아가는 그 기준이 무엇인가 굉장히 중요한데, 참 중요한 거 하나를 가르칩니다. 이 아구리 잠언에서는 만족하는, 자족하는 인생을 살라는 것입니다. 또 뭐라고 말합니까? <clears throat> 아비를 조롱하고 어미를 순종하기 싫어한 자, 이거는 그 눈을 골짜기에 까마귀 독새에게 먹힐 것이다. 아, 참. 항상 우리가 중요한 것, 부모를 공경하는 것. 십계명의 오 계명이 뭐예요? 내 부모를 공경하는 약속이는 첫 계명이니 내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정말 부모 공경에 생명 거는 느낌처럼 그렇게 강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뭐라고 말합니까? 여러분, 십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심히 기이하고도 기여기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시다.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 반석이 기다리는 뱀의 자취, 또 바다로 지나는 배 자취, 남자와 여자와 함께한 자취, 음녀의 자취. 왜 기이합니까? <clears throat> <coughs> 그가 먹고 그 입을 씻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니라. 다시 말하면 좀 물 좀 마실게요. 분명한, 쉽게 말하면 분명히 일을 했는데, 행위를 했는데, 악을 범했는데 아니했다고 잡아댈 때 모르는 것, 이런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악을 행했는데 남들이 모른다고 잡아떼면 몰라집니까? 저 하나님은 정확히 아시죠. 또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굴의 잠언은 생활 진도심의 생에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종이 임금된 것, 미련한 자가 음식을 배부른 것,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 아, 참. 이런 것들은 참 있으면 안 된다. 세상이 견딜 수 없고 힘든 것이다. 그게 뭡니까? 여러분, 종이 임금되는 것. 이게 반란, 반란이잖아요. 종이 어떻게 임금됩니까? 이건 역적 반란하지 않으면 되지 못하는 것. 우리나라도 뭐 천민의 난 이런 게 있지만 이 역적 반역 통해서 하는 이런 것들 세상이 견딜 수 없는 거죠. 미련한 자가 음식이 배부르다. <laughs> 여러분, 미련한 자를 이 잠언 어떻게 합니까? 게으른 자와 같이 있는데, 게으른 자의 특징이 뭡니까? 손으로 음식을 잡고도 그 음식을 입에 넣는 요승을 하기 싫은 자가 게으른 자거든요. 근데 미련한 자가 만약에 음식이 배부르면 이건 또한 세상에 견딜 수 없는 것, 미움한 여자가 시집간 것, 그리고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 이런 것들은 아, 있어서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신분의 계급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고 이런 것들이 있으려면 어떤 것입니까? 무엇인가 궤계가 있고 나쁜 악한 속임수가 있고 반역이 있고 배역함이 있고 그런 것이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있으면 세상이 견딜 수 없다는 겁니다. 또 뭐라고 말합니까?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이 내시는데 개미, 그렇죠? 사반, 메뚜기, 도마뱀, 아, 이런 것들은 지혜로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것을 우리는 찾아서 다니죠. 그러면서 또 잘 걸으며 위풍당당한 것도 성하셨습니다. 사자.
사냥개, 숫염소, 당할 수 없는 왕, 이런 것들은 아주 위풍당당하다는 거죠. 그러면서 아굴은 어떻게 잠언을 맺습니까? 만일 네가 미련하여 서 높은 체하거니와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은 입을 막으라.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내가 미련해서 높은 체 하는 것, 또 스스로 악한 일을 도모했으면 우리 입을 막아야 됩니다. 즉, 더 나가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가장 아굴은 마지막에 이렇게 자기의 잠언을 맺었습니다. 되어 젖을 젖으면 엉기질이 되고 코를 비트면 피가 나는 것 같이. 코를 비트면 그죠, 피가 나잖아요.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나느니라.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좋은 세상은 평화로운 세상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 중에 가장 정말 중요한 복은 평강의 복입니다. 평강의 복은 모든 복을 복되게 하는 보자기 같은 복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평강의 복이 오늘도 충만히 임하기를 원합니다. 원목사와 성경 잠언 삼십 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